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즐겁게 신나게 차파는 차차차아빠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꿀팁! 오늘의 꿀팁은 이제 곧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는데 여름철 자동차 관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타이어 점검입니다. 여름철에는 빗길 운행이 자주 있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많이 빗길에 미끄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자동차 엔진을 식혀주는 냉각수 확인입니다. 어, 반드시 냉각수 체크는 자동차의 시동을 끄고 엔진이 완전히 식은 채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장마와 태풍의 영향으로 수시로 이제 비가 내리기 때문에 와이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자동차 환기. 아, 차 안에 젖은 우산이나 빗물이 들어오면 내부가 습해지기 때문에 습기와 먼지들로 인하여 어, 몸에 해롭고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환기를 자주 해줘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뉴 트랙스입니다.
차명 등급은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가솔린 터보 프리미어 등급입니다. 형신 연도는 이천십팔 년형이고 최초로 등록하고 운행했던 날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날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천삼백육십이 씨씨, 사고는 좌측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백밀러, 알루미늄 휠, 프레스 타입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스마트 키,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더 트랙스 차량입니다. 실내, 실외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쌍용 티볼리가 있다고 하면 세볼레의 트랙스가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직까지 쌍용의 티볼리가 더 잘 팔리고 어, 인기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이 트랙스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앞부분, 특히 뒷부분 각이 좀 지고 이쁘장하고, 앞부분도 음, 정면 그릴이 어, 등을, 어, 라이트를 보면 엘이디로 이렇게 쫙 앞쪽까지 뒤쪽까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어, 라이트를 켰을 때 이뻐요. 어, 저, 음, 티볼리가 많이 출고되지만도 이 트랙스도 괜찮다고 제 입장으로는 저, 제 생각은 그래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 한번 이제 본넷 한번 볼게요. 본넷 보시면 음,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아까 헤드라이트 마찬가지, 어, 안개등도 마찬가지, 생활기수 없습니다. 우측 휀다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트레이도 음, 구십 정도 남아있고, 휠은 십팔 인치 휠 양호합니다. 좌측 백밀러 스크래치 없고, 일 도어 안쪽 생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도어 잠금 열린 버튼이고요. 라이트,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여기에 있습니다. 오토를 누르고 안개등 있고요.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도어, 이 도어 스크래치 없고 뒤쪽 휀다 스크래치 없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앞쪽과 마찬가지로 앞쪽은 한 구십 퍼센트 남았는데 뒤쪽은 팔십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양호합니다. 제가 전자 얘기한 것처럼 뒤쪽이 얍삽하다고 할 수 있나? 어, 뒤쪽 대롱도 마찬가지 세보레 마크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음, 쌍용 티볼리는 또 이렇게 얍삽하고 좀 이쁘지만도 이 트랙스, 트랙스가 좀 더 나오고 개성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양호하고요. 뒤쪽 트렁크 전에 타셨던 분이 깔끔하게 잘 이용했어요. 이거는 이제 문을 닫았을 때 뒤쪽 앉, 뒤 이 도에 앉으신 분이 여기다 이제 짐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 칸막이가 되어 있는 거고요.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고요. 깔끔합니다. 우측 휀다로 가볼게요. 우측 휀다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트레이드 좌측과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도 양호합니다. 이 도어 스크래치 없고요. 실내 생활 스크래치 없고 뒷좌석도 가죽 시트 생활 스크래치 어 뭐 긁히고 찢어지고 한 곳 없이 양호합니다. 일 도어 보조석 쪽 깔끔하고요. 썬루프, 썬루프도 깔끔합니다. 도어 잠금 버튼이고요. 운전석은 좌측 운전석만 전동 시트가 있고 우측 보조석 쪽은 전동 시트가 없는 차량입니다. 우측 백미러 스크래치 없고 우측 휀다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 좌측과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도 양호합니다. 엔진 쪽으로 볼게요. 마력수는 백사십 마력이고 복합 연비 십일 점 팔 킬로미터 나오는 차량입니다. 요즘 저번 촬영 때 말씀드린 것처럼 고유가 시대라 음, 십일 점 팔 킬로미터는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이고요. 안쪽으로 천천히 한번 촬영해 주세요.
실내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차량 스마트 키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오만 사천칠십팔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트랙스 보시면 좌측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오디오 버튼 들어가 있잖아요. 어, 이 트랙스는 좌측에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우측이 오디오 버튼, 핸드폰 블루투스, 핸드폰 전화 받고, 어, 음악 같은 거, 오디오 쪽 볼륨, 우측에 핸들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정품입니다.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오디오 쪽이고요. 브이디씨 버튼, 어, 이 트랙스는 브이디씨 이쪽에 있어요. 백미러 쪽 보면, 어, 우측이나 좌측에 차가 올 때 바짝 붙었을 때 깜빡깜빡 후방 감지 센서입니다. 에어컨 쪽이고요. 시운전 한번, 아, 썬루프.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랙스 디젤도 있는데 이 차량은 휘발유라 지금 창문을 다 열고 운행하는 중이거든요. 어, 디젤보다는 휘발유이기 때문에 소음도 그지 크지 않고 운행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볼게요. 지금 밖에 빛이 반사돼서 그렇지 양호하게 잘 보입니다. 키로수도 적당하게 탄 차량 같고 엔진도 마찬가지, 어, 사고도 단순 교환만 있고 차량 괜찮은 차량입니다. 점수를 준다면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주고 싶은 차량이네요. 이 차량도 아주 good입니다. 칠육칠삼 차량 잘 보셨나요? 이 차량 가격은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아, 내일은 지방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아, 지방선거는 우리 구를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일꾼 분들을 뽑는 선거라, 아, 어떤 후보자가 우리 살고 있는 구민들의 생각과 믿음이 가는지 잘 살펴보고, 아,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바르게 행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